예전에는 이 장기 렌트 리스라는 시장이 활성화되기 전에는 E클래스를 한 달에 300만 원씩 내고 탔었다고 하거든요. 말도 안 되는 거죠. 근데 그게 왜 그랬을까요? 경쟁 업체가 없어서 그랬던 겁니다. 근데 지금은 수많은 비교 견적을 받을 수 있는 업체들이 생겨났고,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 가격 경쟁이 심해지면서 고객분들은 더 좋은 조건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, 여기서 저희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박리다매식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올오토 신차의 모든 것은 이 박리다매로 하기 위해서, 광고비를 줄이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박리다매로 소정 부분의 회사 수익을 가지고 가려면 그만큼 광고 비용을 쓸 수가 없어요. 고객을 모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다가 회사 광고를 하게 되면 클릭당 몇만 원씩인데, 그걸 저희가 판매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이제 소모성 DB가 있었다라고 하면 회사는 손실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돈이 안 드는 광고 방식을 찾다 보니까 몸으로 뛰는 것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됐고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몸이 아프나 마나 어쨌든 저는 일주일에 영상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리듬감 있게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.